아, 칼리도 true damage 나왔구나. 칼리는
내 방식대로 할 거야. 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넌 혼자 다녀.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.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날 막겠다고? 뭐, 용기는 가상하네.
어이구, 어이구, 추워라.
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?
홀수한 쓰레쉬, 홈사 소리가 안 나는데?
서버 터져서
역법인가?
역법이야.
아, 짜증나게 하네. 씨.
내가 아니라면 있을걸.
역법 아니네. 이 새끼 왜 밑에서 나왔지?
아래 무빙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래에서 나오네.
교란작전인가?
아, 뭐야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맞으면 안 돼.
이거 윗정을 주고 상대 이거 가서 bottom에 갈게요. 이거 먹고.
이 정글 내가 지켜줄게.
와, 이걸 피해?
차가운 강철과 목표를 충분해.
바로 가고 있긴 해요.
서로 교환, 서로 교환.
힐기 아니야?
프릴, 프릴. 아예, 일하고 저마 둘 다 교환.
오케이, 저, 자, 저 이거 왔거든요. 더블 일단 깔았어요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이거 씨.
이거까지. 형 주세요.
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윗정을 다 먹혔으니까 저 이거 갈게요.
바텀 다 노플.
먹히게 안 놔두지.
라인 버린다, 씨바.
아니, 형.
개새끼 일로와. 딱 걸렸어. 족같은 새끼. 더러운 새끼야, 야.
행동은 대가가 따르지.
저 가라.
누가 빼먹으래. 누가 빼먹으래, 개새끼야.
저희 미리 가는 중.
확인.
저
나올 때.
야, 이거.
캐나다 사원중이로 못 갔어.
내가 왔군.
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갔다. 지켰어, 지켰어.
아니, 지, 지킨 뭐예요?
<laughs>
아니, 지금 지킨 뭐예요?
아, 나 못 참아, 그런 거. 뺏기는 거 못 참아.
또 먹혔는데?
아니, <laughs>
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여기 집 간다. 어? 잡을까? 안 되지. 어딜 도망가.
어, 나이스. 잡았는데.
이러면 됐지? 됐지?
아, 됐어요.
끝났다.
뛰어났다가 경찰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밖에 없어요.
이거 봤어. 이제 내가 top 솔킬 따면 되잖아. 그치?
서둘러 사기를 거 아니야.
그치.
일단 봐드릴게요. 일단 안 되면은 바이킹 먹게요.
<clears throat> 먹어 먹어. 어차피 미드 유리해.
편하게 먹어. 나 top 라인 다 버리고 갈게.
아, 런지 컴퓨터로 아,
아요.
아니 말론 다음부터 존나 헌신적이던데?
나 경빈이 좋아.
역버프다.
가는 중. 근데 라인이 좀 안 좋네요.
안 보여, 이 새끼.
이쪽 와도 좀.
그냥 돌아서 갈게요, 이거.
장년아.
끝났어.
가볼까요? 저 D, D, D.
역버프 아니야.
아깝다.
아, 좆됐다. 나 좆됐다.
형?
<clears throat> 미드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약간 난 전판에 깨달았어.
뭐.
top을 이겨도 게임에 크게 지장이 없다는 거. 죽으면서 한다.
확실해?
응응.
내가 일하는 건 개인
미드 가고 있긴 해요.
아니 나 이거 잡아도 돼. 나
어? 잡을 것 같은데?
미드 혼자 해야 되는데?
노플이잖아요.
어, 키아나 키아나 구 분 오십 초에. 아 씨발 라인 잡아주고 간대 이 족같.
어, 이거 아무래.
나도 좀
제약 같은
리신 미드, 리신 미드.
어, 뭐야?
선 넘는데?
뭐야? 뭐야, 왜 이래? 고장났나?
<laughs> 나 보내.
이거 밑에 쪽 먹을게요.
적도 많고 갈수록 많.
키아나 집 갔다. 키아나 집.
제일
Nice bottom.
아, 이거 또 집에서 죽을 뻔했어.
제주 이상하게.
킹코드를 통제하지 못했어.
이거 키아나 약간 전다.
이거,
정글만 안 하면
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.
이거 라인 밀어, 빨리 라인.
이 새끼 니, 니값 하려고 한다.
누구?
키아나.
이거 뒤에 리신 봐드릴게요.
이거 소리 뻔했다, 잠깐만.
말미세.
어, 집 갈 거야, 집 갈 거야, 집 갈 거야.
여기 있죠, 여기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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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용, 용 안에, 용 안에, 용 안에.
용이요?
아, 넘어갔다, 넘어갔다, 넘어갔다.
뭐해?
어떻게 알아요?
넘어갔잖아.
어머니지만
일로 갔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족같은 년.
소리야.
응?
<laughs> 아, 이거 정글 차이 때문에 그래요.
왜? 정글 차이 왜?
키아나 랜드.
괜찮아, 내가 극복할게, top은.
정화 빠졌고.
누구도 뭘 할 수 없지.
집 한번 가야 되겠다.
키아나 탐내는 거 같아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쟤들은
그러네. 키아나 안 보이네.
탑쪽으로 갔어.
<clears throat>
<coughs>
일단 일단 개새끼.
이거 top 뒤 한번 봐드릴게요.
아니야, 괜찮아. 보지마.
네.
대신 라인 뺄게요.
네, 빼요, 빼.
이거 리신 올 것 같은데?
그니까, 이거 리신 레드
응, 리신 올 것 같아.
먹었어요, 지금.
그냥 bottom 해, 계속. Bottom, bottom mid.
라인 대포만 지어놓고 다이브 못 치게.
도망쳤어야지.
냄새 나는데, 이 새끼.
top, top 그냥 먹어.
네.
리신 냄새 존나 흠씬 물, 물씬 냄새가 나는데.
그, 땅굴 오나?
형, 리신, 리신.
리신 여기 있다.
오케이.
아, 리신 위다.
저 올라가고 있어요.
키아나 조심해야 돼.
올라가고 있어요.
심판대 앞에서 균형은 무슨 소용?
케넨 no궁이야.
아, 왜 밑에, 씨발.
키아나 밑에, 키아나 밑에, 키아나 여기, 키아나 여기. 내려가요.
살짝 안 될 것 같은데?
아,
키아나 내려가요.
리신 방어 썼는데.
아, 이거 우리 육 렙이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. 혹시 뭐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이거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 아, 못 잡았네.
아, 저거 못 잡냐? 아.
아, 키아나 못 봤다. 싸우느라.
쌀
키아나.
나이스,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깝다.
피아나 여기.
키아나
아, 저만은 모르겠어.
top
스웨인
궁 썼다.
썼어요?
노플, 스웨인 노플, 스웨인 빠졌.
얘 no궁이에요. 방금 궁 썼.
이렇게 확인.
와, 이거 와드 했는데, 키아나를 못 봤어.
키아나 공 두둥진 하나밖에 없는데.
리신 조심해요.
난 그 편이
피는 반피 정도 있을 거예요, 지금.
<clears throat> 리신 이제 공
네, 육이에요. 블루 먹었어요, 지금.
스웨인 저, 점화 없었죠?
흘릴 수 있어.
아, 저거 없었어.
너무 아쉬운데?
리신 미드예요.
뭐, 가상하네.
한번 흘렸다.
W 썼고.
네, top 가는 중.
이 새끼 노플이에요.
봤어요.
리시 올라간다. 리시 올라감.
연타 맞아볼게요. 공 오 초인데?
적이 학살 중
아.
아, 준다고?
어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
어허.
너무 안 죽는다, 얘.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
하나도 되나, 그거?
난 하루 종일 더 싸울 수 있어.
레드 먹었어요. 이거 top 올라가는 거.
마이팅이 한번 올게.
Q 쓸게요.
Nice, nice, nice. <clears throat>
바보가 아니라면
리신 레드, 이거 용 조심해요. 집 갔어요, 지금.
아, 씨. 아, 저게 너무 족같아. 취소 저렇게 하는 게. 또 할라 하네.
나 가는 중.
리신 top, 리신 top.
탑이다. 나 이거 가는 중. 가자.
죽이면 움직이는 게 좋겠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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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끝까지 해도 돼. 나 가는 중.
어, 해봐, 해봐, 해봐.
나 잡았어.
어.
키아나 좀 늦게 내려온다? 키아나 여기.
못 잡나, 빨리? 형, 빨리 못 잡아? 오케이, 나이스. 아, 승전보, 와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이.
키아나, 키아나. 저 미드 밀게요.
이거 빨리 하, 하나 잡아줬어야 돼.
아, 키아나 와서 안 돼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네.
저 용 끌게요, 그냥.
인간의 몸엔 급수가 삼백 군데가 넘어.
너무 아쉬운데?
그걸 다 방어할 순 없지.
먹었다.
이거까지 빠졌거든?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근데 이 정도, 이 정도 성장은 내가 키아나보다 계속 빨리 갈 수 있어. 내가 먼저 밀고 오겠어.
일단 오케이.
나 이번에 기한 할 때만
저도 이번 턴 귀환해야 돼요.
나 이번에 기한해야 될 거야.
여기 스웨인, 스웨인.
캔은 안 보인다.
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.
이번, 이번 턴만 조심해.
캔은 안 보여.
적을 흘려보내지.
아,
여기, 여기. 시야 먹었어요.
어, 미드 갔었네.
아, 저, I, S, L,
저 귀환 한번 누를게요.
나, 어, 뒤에 바로 뺏기도 개열받아.
리신, 리신.
리신. 땅굴 파겠다.
이거 키아나도 라인 밀고 먼저 간다.
땅굴 파겠다.
네, 저도 귀환.
아,
조심해야 돼. 그 턴, 그 턴 살리고. 에코도 집이라서.
핑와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키아나 top, 키아나 top, 키아나 top, 키아나 top.
어, 이거
그냥 탈까요?
나 이거 보- 봐줄 수 있어.
이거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그거. Bottom 올라가고 있어.
에, 에코 왔는데.
어, 왜 가는 중. 붙을게, 붙을게.
어, 이거.
아.
덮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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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.
야, 삼 인당 군데?
아군이
솔직히 개사기야.
적이 미쳐
이거, 이거, 이거.
아.
아칼리가 정리되나? 나이스.
마무리 될 것 같은데?
아유.
안 돼, 안 돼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얘 풀 빠진 거잖아.
와. 어.
나 궁 돌고 이거 라인 클리어하고 다시 갈게.
규칙에 얽매이지 마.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켜야지.
아, 너 너무 아쉬운데, 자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일- 랜턴 안 탔나? 랜턴 바로 탔으면은,
아, 여기 핑와 박았어, 핑와.
이거 덮어도 돼요, 형.
아.
여기, 여기, 여기.
얘가 바로 핑와 박았어. 붙어가지고.
잡, 잡을 수 있겠는데요?
아, 이거 잡아?
네.
근데 이거
제아비드.
뭐지? 이 궁을 나 bottom에다 쓰고 싶었는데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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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일단 키 하나 둘.
리신 전령 갈 수도 있어요.
나 일단 궁은 있거든? 일단 나 궁은 있어.
여기요. 형, 레드카정이.
낡아 빠진 방식은
형, 나이스. 어, 까비.
되나?
어?
보여주나, 소리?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넨 레드 왜 들고 있어?
방금, 리신 노리고.
내 걸 뺏었어. 내가 리신 거 뺏고 내 걸 얘가 뺏었어.
그걸 노리면 돼.
한번 살릴게요.
미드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알아.
아, 진짜.
궁, 개꿀.
나이스.
야, 케넨 틀이다, 이거. 케넨 궁 있어.
캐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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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네.
쟤 좀 세, 쟤 좀 세.
안 당했지.
이거 바,
리신도 와요, 이거.
생,
이거 bottom 살릴게, 이거, 이거
리신.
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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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.
bottom 살릴게, bottom 살릴게. 이거 안 보인다, 근데. Bottom 안 보인다.
나이스.
리신 노플이야. 이제 궁 돌았다, 리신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어, 거기 약간
누구도 뭘 할 수 없지.
음.
그 무조건 안 좋은데, 지금 싸우면, 거기.
어, 나이스.
나이스, 뭐야.
일단 붙을게, 일단 붙을게.
이러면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
어, 좀
경기하면 안 돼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
안 돼, 안 돼, 안 돼,
케넨이,
되겠다.
안 돼, 안 돼요. 빼야 돼요.
어.
케넨이 세서.
제가 클리어할게요. 제가 클리어할게요.
와 씨발 나 한 대 더 맞았어. 아, 그 힐.
나 리콜이야.
내 방식대로 할 거야.
저 지금 리콜 잡아야 돼요.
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얘네 전령 갈 수도 있어요.
너무 같은데, 이 새끼들. 아, 아까 씨발, 마이가, 마이 와가지고 비계 좀
키아나 bottom.
얘네 용 봐요.
나 따고 보고.
나 텔 있어. 나만 텔 있어.
키아나 bottom, 키아나 bottom.
리신 top이고.
걔네 top 보이면은 용, 용 볼게요.
어, 잡았는데, 어, 잠깐만.
방어 조심해요.
키아나 안 보이고. 나이스.
현우 형 나이스 잡았다.
나이스. 근데 용으로 이어갈까?
용 칠게요.
용으로 이어갈까?
나 이거 어차피 이제 공 돌거든? 해도.
이거 bottom 밑에요, bottom 밑에요.
응, 밀게, bottom 밀게.
여기, 여기, 여기.
뭐 있어? 뭐 있어?
키아나, 키아나.
아, 키아나 왔어.
케넨 top이다. 얘 풀 없어. 텔 없어, 텔 없어, 쟤.
용 혼자 먹을게요.
키아나 안 바꿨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키아나 이 새끼 약간 좀 물어가지고. 이거 여기 키아나?
응, 오케이, 봤어.
기동신이 존나 빠르긴 하다.
케넨 노플?
여기서 한번 시야만 볼게요. 리시 녹는 거. 들어가야겠다.
뒤 봐줄게.
뺄게, 뺄게.
키아나, 키아나.
키아나, 키아나 둘 다가만.
좁은 데서 안 하는 게 좋아.
네.
나 리콜 할게. 여기 no ward지?
아마, 아마 와다.
네, 거기, 아마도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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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응? 잡았는데,
아, 아, 약간 죽어.
어.
소리가 안 해.
너무 안 좋다, 이건. <coughs>
예, 전령. 전령으로 이어가요. 여기.
네, 와드.
키아나.
뒤에 캐넨, 뒤에 캐넨, 캐넨.
키아나, 키아나 노.
뒤에 캐넨.
썼어요, 썼어요. 공 썼어요.
키아나.
이렇게 걸렸다, 키아나 걸렸다.
존나.
키아나 노플, 키아나 노플, 키아나 노플.
잡았지?
응, 잡았어.
음, 너,
나이스.
여기 보자.
이거 노플, 노플.
저는 전 니로, 돌.
응, 나이스.
아, 역시,
아, 이거 전령, 전령 먹고, 아, 전령 안 되는구나.
카이사?
네, 방금 먹었어요, 전령.
이게 그 딜이 안 돼. 이게 오른 패던, 오른 패던 그 딜이 아니야. 못했다, 씨발.
키아나 저만 빠졌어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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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.
나이스. 이거 레드 치세요.
이 차까지?
안 가요.
캐 노플이다.
뭐야.
가이.
이게 근데 많이 안 땄는데?
여기까지만, 여기까지만. 현정 뺄 수 있지?
킹코드를 통제하지
백구십 원.
아, 리신 왜 이렇게 값이냐?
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
이 새끼 뭐야, 이거 그림자가.
아,
<laughs>
존나 세네. 진짜 되네. 저거 색깔이 완전 캐슬템이야, 저거.
이게 와도 많아요. 와드 두 개.
골치 아픈 게 많지만
와, 나처럼 정글 안 하면 얼마나 마음 편해.
사 번 갈게.
여기 하나.
이런
까비.
헷갈린다.
<clears throat> 바로 가는 거 봐야 된다.
님 조심, 슬래시님.
아, 캐논 온다. 캐논 온다, 오지마. 오지마,
일
전령 이게.
미안해.
차 있는데? 어떻게?
이 차에서 막자, 이 차에서.
응. 일 차 주고, 일 차 주고, 일 차 주고, 이 차에서 막자.
아까 빨리 집 갔다 와야 돼.
한타를 잘, 잘 열면 이게
음, 예공이랑
집 갔다 바로 하면 나, 나 참 싸워도.
오케이, 오케이. 도착 맞춰 내가 걸게.
이거 에코 얼마 남았지?
심판대 앞에서
에코 나오겠네.
저 삼 초.
얘네 더 안 하나?
어, 좋다, 이거. 나이스.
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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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얘 궁 왔어요.
키아나 공 아직 없어?
뭐야? 피가
키아나는 궁
네.
너무 많이 한다.
썼어요?
마크 해줄게, 마크 해줄게.
방구 뭐냐? 어, 들어가봐, 들어가봐.
갈게, 갈게. 스턴
아, 이거
그거 그냥 치, 쟤네
걸렸어.
안 돼, 이거 안 돼.
집 가면 용으로 이어가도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사십사 초.
오, 잘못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
키아나 여기 있다. 안 카시.
걔는?
너 무서운데 이거?
일 빠졌네? 카비.
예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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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.
아,
제발 살려주세요.
나 텔 탔어.
빵 빵.
탈 필요 없었네. 나이스.
빼나고 얼마나 깜짝이야. 빼나고 정신이.
저는 용. 미세요?
아니야, 이거 억제기 까야 돼, 억제기.
내가 타고 민다.
어허.
아, 오케이까지.
봐봐, 이게 top은 뭐 의미가 없어. 지든 이기든, 씨발.
나 top으로, top 라인 막으러 갈게.
이즈가 합류해야 되나.
용 뛰세요, 에코님, 에코님. 에코님 용.
네, 지금 갈게.
옆에도 롤하는 사람 있나? 왜 이렇게 헷갈리냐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뛰자.
바로 먹고 기아 타고 바로 봐야 돼.
이거 타고 오세요.
아, 못 잡았는데?
용이나.
내절 아니냐? 오, 나이스.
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뭐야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세다. 마카리가 먹어야 돼. 아, 어, 이제.
어, 무서워 죽겠네.
에, 하지 말고 바론 봐야 돼. 이거 님 죽이면 안 돼? 님 죽으면 얘 바론이야.
리신 지금 일로 올라와요.
여기 캐넨 있어.
마카리가 먹어.
나 아직 궁 없음.
캐네.
이거 할래? 현우 형?
스킬 없다, 얘 스킬 없어요.
와, 더블 빼는 것 봐.
잠깐만, 스웨인.
쟤 초식이도 없어.
안 되겠다.
아칼리 궁이 없다.
음, 먹어라, 이거.
아, 넌 이퀄라이저 없는데? 뭐, 필요 없다.
스웨인 집 가고 바로, 바로 뺐네.
어, 여기 와야 된가?
아,
이거 파푸시하고 바로 내려가.
서포지 왜 이렇게 와드를 안 박아?
여기가 돼, 여기.
나 이거 파푸시하고 바로 가. 여기 더 빠름.
뭐 하는데?
뭐야?
올 거야?
잡았어요, 잡았어요. 키아나 컷. 아, 리신. 리신 궁 없어요.
뭐야, 나 도착하기 전에 끝났네.
어딨어? 리신?
리신 여기로, 이렇게.
아, 이거 미드 밀게, 미드 밀게. 끝낼 수 있지 않나? 거의 끝나지 않았나, 이거?
잡으면 끝나요.
별로 불렀.
여기, 여기.
근데, 새로.
이 새끼 진짜 사실
나이스.
이거야!
뭐야, 아무것도 안 해도 끝났는데?
씨벌, 이게 탑이지.
끝낼 수 있나, 이거?
못 끝날 것 같아.
이거 에반데?
리신 궁 없어요.
리신 있긴 한데.
아,
아, 지금 돌았어요. 궁풀.
아, 끝났어, 끝났어, 이거.
아, 나왔어, 이제 다 나오거든, 이제? 아니, 다 나와.
세금도
진짜 힘들어요, 근데 이거.
애매해, 이거. 진짜 애매해.
아, 천천히 하면 다 이겨.
어, 생각해.
천천히 다 이겨.
한타를 봐, 한타를 봐.
어.
한타를 봐, 한타를 봐. 야, 피했어.
뭐.
일단 키아나공 피했어. 힐 한번 줄게. 잡았어.
아, 나이스.
다 잡았어, 이거. 끝낼게. 이 한 번만.
너무 멋있어요.
정빈아.
나이스.
멋있어요, 형.
사랑한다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
네네. 아, 손 시려.
아, 근데.